이번 전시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아, 네. 이번 전시는 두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3층인 제1 전시실은 이 세 작가들이 공유했던 1950년대와 60년대의 작품을 중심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2층 전시실은 이 세 작가 모두 우리나라에 서양화가 들어왔을 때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거듭했는데요. 그런 과정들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그 과정이 드러난 작품들 그리고 그런 화풍이 드러난 작품들을 함께 구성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세 작가들의 관계와 인연을 알 수 있는 그런 아카이브 자료까지 2층에 같이 구성을 해서 이번 전시에서 세 작가들이 공유했던 시대상이나 그들의 인연 이런 것들까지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전시를 구성했습니다.
세 작가의 공통점이라는 것은 북한에 있는 지역에 살다가 전쟁 때문에 남쪽으로 피난을 와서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 그 과정에서 좋은 작가로 좋은 작품을 남긴 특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도 작품들이 여기 쭉 있는데요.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형식들이 보이네요.
네, 윤중식 작가 같은 경우에 이제 일본 제국미술대학교에서 서양화를 공부를 하면서 당시에 유럽에서 공부를 하고 온 다양한 일본인 교수들에게 다양한 화풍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가의 작품들을 보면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여러 서양 화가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세잔이라든지 마티스라든지 루오라든지 피카소라든지 이러한 작가들의 화풍을 엿볼 수 있는 작품들을 이번에 전시를 해두었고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이제 근대 서양화가 이 땅에 들어오면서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연구하기 시작한 3세대 정도에 해당하는 작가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윤중식 작가 또한 그런 작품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연구를 해 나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흔히 윤중식 작가는 석양의 작가, 또 황혼의 작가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석양의 느낌이 나는 색깔들로 유명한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윤중식 작가가 이제 석양의 화가로 사실 불려지게 된 계기는 1954년 서울 화신백화점에서 생애 첫 개인전을 개최하게 되는데요. 이때 석양으로 물든 풍경을 굉장히 다수 출품하면서 평론가 이경성으로부터 석양의 화가, 석양의 화가라는 별칭을 얻게 됩니다. 이후로도 강렬한 색채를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그러한 별칭이 늘 따라붙었는데요. 특히 이 석양을 상징하는 빨간색이라든지 주황색이 윤중식 작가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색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또 보니까 그 석양의 풍경이 주로 대동강 풍경이라든가 평양 풍경이라든가 그러니까 북한 지역의 풍경을 그릴 때 또 강렬하게 나타나더라고요. 동시에 또 검은 선도 같이 나타나던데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윤중식 작가는 특히 이제 아침에 해가 뜰 때 그리고 석양이 질 때 그 빛을 받아 반짝이는 자연의 풍경이나 물체가 가장 찬란하고 아름다운 색채를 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절인 평양 시절, 그리고 본인이 직접 다니면서 그렸던 대동강변이라든지 농촌 이런 풍경들을 담아내고 있는데요. 찬란한 색채를 빛내기 위해서 로처럼 검은 윤곽선으로 그런 색채를 더욱더 강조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런 것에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 또는 가고픈 마음, 이러한 열망이 더 강렬하게 드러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못 가기 때문에 더 강렬한 느낌이 오고 그래서 그 어두운 블랙의 느낌이 지금의 상황 또 붉은색이 만나고 싶은 욕망 이것들이 더 찬란하게 만나고 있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니까 전쟁 시대를 그린 것 같은 드로잉 작품들이 쭉 걸려 있던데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저 전쟁 드로잉은 윤중식 작가가 일사후퇴를 계기로 피난을 내려오면서 본인이 직접 겪고 봤던 것들을 그대로 묘사한 작품들입니다. 특히 그 첫 번째 작품을 보면은 이제 작가가 아이 어른 남자아기의 손을 잡고 부인과 두 딸을 데리고 피난을 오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작품의 뒤쪽에 보면은 메모가 남겨져 있는데 이 작품을 그려서 후일 큰 작품으로 제작하려고 한다라는 메모도 있을 정도로 작가가 그때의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서 이 피난을 내려오자마자 부랴부랴 종이와 크레파스 등을 구해서 그린 것들이고요. 그 두 번째 작품을 보면은 이제 그 작가가 젖먹이 딸을 등에 업고 아들의 손을 잡고 포탄을 피해서 도망가는 장면이 그려져 있는데요. 그때 부인과 큰딸은 다른 방향으로 도망을 가면서 영영 가족과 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헤어진 그 순간을 그리신 거군요.
네, 그 순간의 아픈 기억을 그림으로 담은 것이고요. 세 번째 장면을 보시면은 작가가 아들의 손을 잡고 피난을 내려오는 길에 북한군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잠시 아버지의 손을 놓친 아들이 다른 부녀자를 엄마인 줄 알고 따라갈 때 작가가 대경아, 대경아 이렇게 애타게 부르는 장면을 그린 것인데요. 그래서 그림 아래쪽에 보면은 대경아, 대경아라고 이렇게 적혀 있기도 합니다.
가슴이 울컥합니다.
네. 그리고 그 마지막 장면뿐만 아니라 그 뒷면에도 그림들이 같이 그려져 있는데요. 말 그대로 피난 시절에 포탄을 피해서 도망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든지 혹은 포탄을 맞아서 죽은 가족을 붙들고 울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든지 이미 죽어버린 엄마를 한테 매달려서 젖을 먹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라든지 정말 참혹하고 힘들었던 고통스러웠던 그런 장면들이지만은 기록으로 남겨야겠다는 그런 화가의 의지가 담겨있는 그런 전쟁 드로잉이자 또 굉장히 귀한 역사적인 사료라고 할 수 있는 작품들입니다.
네, 우리에게 6.25 전쟁이라는 게 엄청 큰 비극이라서 관련된 작품이 많이 남아있을 것 같지만 전쟁통에 그것을 작업으로 옮기겠다고 생각하기 사실 어렵잖아요. 실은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서 지금 이 작품들이 굉장히 더 소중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제가 눈에 띄는 것은 이렇게 뒤에 보니까 비둘기인가요?
네.
새를 굉장히 많이 그리셨어요.
네.
특별히 의미가 있었을까요?
특히 윤중식 작가는 새 중에서도 비둘기를 소재로 한 작품을 많이 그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윤중식 작가가 어린 시절 평양에서 거주할 때 부모님이 정미소, 즉 미곡장을 운영을 하셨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늘 마당에는 다양한 새들이 날아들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비둘기를 좋아했던 윤중식 작가는 본인이 직접 손수 만든 비둘기 집을 지어서 100여 마리 정도를 길렀다고 하는데요. 이 비둘기는 윤중식 작가에게 있어서 고향을 상징하는 그런 소재이기도 하고 또 6.25 전쟁을 겪은 세대로서 본인의 작품에 단독으로 혹은 풍경화에 늘 등장하는 그런 주요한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 수는 없지만 비둘기를 통해서 고향을 가고 싶은 마음, 또 평양을 기원하는 마음들을 새에 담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제가 가보니까 여러 자료들도 또 함께 전시를 하셨더라고요. 그 중에서 또 하나 눈에 떴던 게 월남 미술인들이 함께했던 전시 도록인가요?
미술인 작품, 네, 리플렛이죠.
굉장히 귀한 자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전 중에 군상 그려져 있는 작품이 굉장히 눈에 들어오던데 그 작품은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네. 네네. 군상은 윤중식 작가가 이제 풍경과 달리 따로 많이 그렸던 이제 주요한 그 장르 중에 하나인데요. 당시에 다양한 시대상을 겪으면서 가장 인간들에게 본능적으로 좀 느껴지는 고통이라든지 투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누드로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엉켜있는 군상이 사람들의 어떤 힘든 또는 그거 벗어나려는 욕망 같이 느껴져서 강렬한 그 시대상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윤중식 작가의 작품이 이번 처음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네.
지난 전시 한번 했었고 그리고 2부 전까지 또 개최하셨다고 하니까 더 궁금해지는 게 관람객들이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윤중식 작가 같은 경우에 전쟁을 계기로 피난을 온 그런 실향민이기도 하니까요. 그런 같은 정서를 갖고 있는 분들께서는 더욱더 특히 윤중식 작가의 석양 이런 풍경을 보면서 그런 애절한 그리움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셨던 것 같고요. 또 이 세 작가를 통해서 우리가 작품 세계 이면에 감춰진 그 시대적인 상황이라든지 공감대, 또 그들의 인연 이런 다른 면모를 살펴볼 수 있어서 더 좀 좋았다는 반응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전시를 둘러봤는데요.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6.25 전쟁이 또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나의 성장에 어떠한 원동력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미술로 통일을 만나는 시간, 국립통일미술관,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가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